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묵상의 말씀은 에스겔 십육 장, 좀 긴 구절들이지만 우리가 몇 개로 이렇게 나누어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이제 가증한 예루살렘이라는 소주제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는 방자한 음녀 예루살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그리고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는 예루살렘을 벌하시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것은 사십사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는 그 어머니의 그 딸이다. 이게 죄가 흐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십삼 절부터 오십구 절까지는 이제 소돔과 사마리아도 회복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육십 절부터 육십삼 절까지는 영원한 언약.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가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언약을 맺으시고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오늘 생명의 말씀으로 함께 붙잡아야 될 본문은 육 절 말씀이에요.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우리는 이렇게 피투성이가 되어서 오늘 또 살아갑니다. 그게 영적인 문제로 인한 피투성이가 되었을 수도 있고요. 또 물질적인 문제로 산산이 깨져서 피투성이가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질병의 문제로 온 몸이 피투성이가 되어 산산조각이 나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관계 때문에 이런저런 스트레스와 불편함들을 가지고 피투성이가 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이런 우리들의 영적인 현실, 피투성이가 되어 있더라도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살아 있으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 있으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반드시 기억하고 영원한 언약을 맺은 것을 내가 응답을 해주겠다. 여러분, 오늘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갖가지 상처와 고통과 아픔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후에 대한 불안도 있고요. 장래에 대한 걱정들도 있지요. 자녀들 문제도, 또 우리 부모님 문제도, 우리 부부 문제도, 그리고 내 인생의 이 앞길도 어떻게 보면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지요. 피투성이다, 피투성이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살아있기만 하면 내가 반드시 너를 고쳐주겠다. 반드시 너를 건져주겠다. 반드시 네 가정을 책임져 주겠다. 반드시 네 후손을 책임져 주겠다. 반드시 내가 이 교회를 지켜주겠다. 반드시 내가 너의 인생 복되고 복되게 해주겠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나의 영원한 언약이다. 이걸 기억해라. 이 영원한 언약 위에 너는 굳건히 서 있어라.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우리가 여러 가지 삶의 고난 속에서도, 이 고난의 불길을 지나가면서도 피투성이가 되어 있을지라도 갖가지 찢어지고 찢어지고 찢어진 이 피투성이 된 삶과 몸과 영과 혼 속에서도 살아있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그 피를 생각하면서 말이죠. 예수님은 그 피투성이 속에서도 우리들을 위해서 죽으시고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이게 우리가 붙잡아야 될 생명의 복음입니다. 피투성이 된 예수님, 그분 때문에 우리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영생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오늘 또 우리들 삶의 이 모양 저 모양 피투성이가 되어 있을지라도 살아있읍시다. 너는 살아있으라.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우리 그렇게 피투성이 된 형제와 자매들을 꼭 붙잡아주면서 살아있자, 살아있자. 하나님께서 개입하실 날이 오고 있다. 아니, 지금 하나님이 옆에서 개입하고 계신다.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자. 그렇게 격려하면서 함께 우리가 주님의 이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고 영원한 언약 위에 굳건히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부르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세우신 영원한 언약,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떤 뜻에서 이 말씀을 주시는지요? 주님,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피투성이가 되어 있는 이들이 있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그 피투성이 흔적들을 우리들이 오늘 또 묵상하면서 주님도 견뎌내셨는데 주님도 그 피투성이 속에서 부활, 생명, 영원한 언약을 우리들에게 몸소 보여주셨는데 오늘 우리들이 이 모든 피투성이 속에서도 살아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살아있자, 살아있자. 오늘 또 우리들 이 가을에 풍성한 생명들을 바라보면서 주님, 우리도 이 생명의 소중함들을 귀하게 여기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 여름의 폭염과 열대야를 이겨내고 주님, 온 산과 들과 강과 바다가 다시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피투성이 된 그 여름을 이겨낸 이 생명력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저에게 주시옵소서. 성도들에게 주시옵소서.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그 다음은 내가 하겠다. 주님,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 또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오늘 합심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그리고 죄악 가운데서, 그리고 걱정과 근심과 염려들 속에서, 앞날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그리고 자녀들과 부모와 그리고 부부, 홀로 계신 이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때로는 피투성이가 된 채 지금 주님은 어디 계시냐 묻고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피투성이라도 너는 살아있으라. 내가 개입한다. 내가 일한다. 내가 지금 너를 만지고 있다. 그 피투성이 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묵상을 오늘 또 하게 해달라고. 예수님도 이겨내셨으니 예수님의 제자인 나도 예수님 따라 걸어가면 된다. 영생, 부활, 천국이 우리들에게 기다리고 있다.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오늘 또 우리가 피투성이가 됐더라도 살아있자. 또 서로에게 피투성이가 된 형제와 자매들 손을 잡아주면서 살아있읍시다. 살아있읍시다. 그렇게 격려하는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 앞에 드립시다. 오늘 또 이 가을 진학과 진로와 진급의 계절을 맞이해서 여러 가지 시험들을 지금 치르고 있습니다. 수능생들, 고삼 또 중삼, 그리고 재수하는 형제들, 자매들, 자녀들 주님께서 도와주시라고 기도합니다. 또한 회계사, 계리사, 취업시험, 오디션, 임용고시, 그리고 또한 유학시험, 석사시험, 박사시험, 그리고 진급시험, 각종 시험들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결과는 주께 맡기고 최선을 다하고 주님, 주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가장 복에 복을 더하시고 지경에 지경을 넓혀주시며 주님 없이 힘들게 살아가는 인생길보다는 주님과 함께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길로 인도해 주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한쪽 문이 닫혔다면 새로운 문을 여시는 주님을 우리들이 기대하고 기다리고 기도하면서 삼기, 기다리고 기도하고 기대하면서 이 가을을 우리들이 함께 잘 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몸이 아픈 이들이 있습니다.
또 마음이 아픈 이들이 있습니다. 영혼이 배고픈 이들이 있습니다. 목마른 이들이 있습니다. 주께서 생명수 꼴을 먹여주시라고, 말씀의 꼴을 붙잡고 생명줄 말씀 붙잡고 일어서게 해달라고. 지금 처한 현실이 피투성이일지라도 너는 피투성이일지라도 살아있으라. 내가 너와 지금 함께 하고 있다. 내가 일을 시작했다. 기대해라. 기도해라. 오늘도 우리들 주님 앞에 이 말씀줄 붙잡고 생명줄 붙잡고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삼창하시고 우리가 합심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주님 감사합니다. 아바 아버지, 주는 하늘에 계시고 나는 땅에 있나이다. 이 땅에서 주님 밑에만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문제만 묵상하지 말게 하시고 이 문제를 풀어가실 수 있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를 바라보라. 예수를 바라보라. 저 피투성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모든 정답은 거기에 있음을 묵상하게 하옵소서. 내가 죽어야 예수가 산다. 내가 죽어야 이 교회가 산다. 내가 죽어야 내가 산다. 오 주님, 피투성이일지라도 살아있으라. 살아있겠습니다. 오 주님, 역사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더 깊이, 더 깊이, 더 깊이 기름을 충만히, 치유의 기름을 충만히, 능력의 기름을 충만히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손상당한 기능과 장기와 신경들, 세포와 혈관과 혈압과 혈류들, 조직과 폐와 아버지 관절과 골수와 뼈들, 주님 부서진 것, 조각난 것, 깨어진 것, 으스러진 것, 오 주여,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오늘 이사야 십육 장 팔 절에 주신 이 생명줄 말씀 붙잡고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피투성입니다. 그러나 살아있겠습니다. 주님이 일하시니 나는 끝까지 살아있겠습니다. 오 주님, 도우시옵소서. 피투성이 된 형제와 자매들, 그 손을 주님 잡아주시옵소서. 우리가 서로 그 손을 잡아주게 도와주시옵소서. 형제입니다. 자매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우리는 하나입니다. 외로운 이들의 피투성이 된 그 손길들을 잡아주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 오 주님, 연대를 정하시고 내가 거할 처소를 제한하신다라고 하셨사오니 주님, 내가 살아야 할 연대가 어느 정도입니까? 내가 거할 처소가 어디입니까? 주님이 작정하신 대로 일하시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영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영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영안을 활짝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부질없는 것들에 연연해하지 않게 하시고, 오 주여, 천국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영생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부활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부활 치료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활 치료, 부활 치료, 부활 치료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주님, 저주를 축복으로 바꿔주시니 감사합니다. 미움을 사랑으로 바꿔주시니 감사합니다. 분노를 용서로 바꿔주시니 감사합니다. 슬픔의 베옷을 기쁨의 춤으로 바꿔주시니 감사합니다. 땅에서 푸니 하늘에서도 풀려지는 역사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너는 땅에 있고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니라. 땅을 보지 않게 하옵소서. 하늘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바라봄의 법칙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예수를 바라보라. 예수를 바라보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바라보라. 부활하신 예수를 바라보라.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더 충만히, 더 충만히 머리에서부터 저 발끝까지 기름이 부어지게 하옵소서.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게 하옵소서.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게 하옵소서. 성령보다 앞서지 않게 하옵소서. 성령님, 성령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가라 할 때 가게 하시고 멈추라 할 때 멈추게 하옵소서. 성령님 의지합니다. 성령님 신뢰합니다. 감사합니다.